또? 어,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옛날에 어, 나 이 얘기 했었나? 그 옛날에 저희, 아, 이거 했었다. 이모, 이모 별장에 그 장구통? 그런 통이 있었거든요? 근데 거기 물이 고여 있었어. 근데 거기에 물고기들이 겁나 많은 거야. 진짜 한 이백 마리? 삼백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. 엄청 많은 거야. 그래서 와, 엄청 귀엽다! 이러고 엄청 좋아했어. 엄청 좋아하고 걔네 막 키웠다 막 밥도 주고 막 키웠어. 근데 그게 장구벌레였던 거죠. 장구벌레였던 거야. 여러분 장구벌레 뭔지 알죠? 크면 모기 되는 거. 야, 여름에 모기가 <laughs> 내가 그거를 <laughs> 키워서 모기가 막 <laughs> 장구벌레. 그러니까 모기 일 층 보고 물고기인 줄 알고 혼자 막 키우다가 <laughs> 그날 여름에 가니까 모기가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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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막 날아다녀서 와, 그때 진짜 거의 에프킬라만 겁나 뿌리고 다녔던 것 같아. 진짜로. 잠잘 복식하겠네래. 화염방사기 인정. 네가 파브르야. <laughs> 파브르의 곤충일기. 아, 진짜. 아니, 왜냐면 장구벌레가 진짜 귀엽게 생긴 거 아세요, 여러분? 아, 화염, 아, 인정. 화염방사 되게 되는 거 인정. 장구벌레 진짜 귀엽게 생긴 거 아세요, 여러분? 어, 여러분, 하나도 안 귀여워. 하나도 안 귀여워. 내가 이걸 왜 귀엽다고 키웠지? 내가 이걸 왜 귀엽다고 키웠지? 나 미쳤나봐. 여러분, 미쳤나봐요, 저. 나는 그때 되게 귀엽다고 생각했어. 진짜로. 내가 기억하는 장구벌레는 동그란 눈에 막 되게 꼬리가 있는 살랑살랑한 살짝, 어, 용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무슨 지네처럼 생겼네. 그게 귀여운 거예요. 눈 빨리 고치자. 아, 나 미쳤나봐, 진짜. 그거 완전 올챙이 아님?
아, 난 올챙이 진짜 무서워요. 올챙이 옛날에 딱 잡았는데 모르고 힘 조절 잘못해서 내장 튀어나와가지고 그 이후로 엄청 무서워요. 눈을 고쳐야 돼. <laughs> 안과에 가야 돼. 이상한 것만 봐. 진짜. <laughs> 나 미쳤나봐. 장구벌레 나 지금까지 되게 귀엽다고 생각했어. 아, 그래서 저희 이모 별장을 완전 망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야, 이 미끄럽다고 세게 잡으면 터지지. 아니, 아니 진짜 살살 잡았는데 얘가 터졌어. 그래서 내장이 튀어나온 거야. 근데 내장이 올챙이 보면 이게 소용돌이처럼 돼 있거든요? 난 그 내장이 올챙이인 줄 알았어. 진짜로. 근데 그 내장이란 거 듣고 터진 거란 거 알고 그 이후로 물, 나 올챙이 진짜 무서워해. 좀 바보 같죠? 그쵸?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바보 같아.